그럼 지금부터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구미시을 선거대책위원회 해단식을 당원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참석하셨습니다. 정성기 의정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머지 세 분 도의원님은 도청 신축사 행사 관계로 오늘 참석하지 못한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선대위 부위원장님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정건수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주찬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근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인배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백건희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주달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수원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홍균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한기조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희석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장세만 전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재철 종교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경만 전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의원님이 당선되기까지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의 어, 참 노고 없이는 불가능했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도저히 참 이 우리 후보님께서 선거의 경험도 없으시고 또 어떨 때는 저희들이 또 허락한 것도 하지도 않고 저래가지고 과연 당선이 되겠나 하는 그런 의아심도 제가 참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도 당선되는 거 보니까 참 하늘의 운도 따라줬고 하늘의 운도 따라줬고 우리 후보님의 참 어, 깊으신 인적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 선거를 통해서 많은 민심이 지금 이반됐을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 장석춘 우리 위원님께서는 이제 그 민심을 수습하는 일도 지역에 어, 큰 일이라고 또 생각을 하고, 또 저희들이 장석춘 위원님께서 부족한 부분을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어, 지속적으로 어, 힘을 합쳐서 어, 여러분들이 우리 위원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지역에서 계속 활동을 해 주십사는 그런 부탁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뽑은 우리 장석춘 위원님 승승장구하실 수 있도록 어, 우리가 힘을 합쳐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올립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봅니다. 정말 이 자리에 빌어서 한번 이래 감사하고 고맙고 뭐 이런 인사를 이래 올립니다. 아무쪼록 뭐 우리 장석춘 위원장이 이제 우리 경북에서 구미 을지구 당협위원장님이십니다. 위원장이신데 우리 구미에서도 우리 가장 우리 이제 그 수장이십니다. 수장이신데 아무튼 뭐 앞으로 모든 체제 정비라든지 구조라든지 좀 많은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장석춘 위원장님 중심으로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 우리 같이 의정생활, 국정 활동을 하면서 또 소통하는 또 이런 막 우리 구미 사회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막 우리 김대호 우리 총괄위원장께서 뭐 김대호 위원장님 말씀을 하셨는데 막 어쨌든 불통이 아닌 소통으로 우리가 또 구미를 잘 이끌어가기를 또 기대해보고 또 우리 모든 이 귀한 분들 오신 분들께서 한 분 한 분이 또 소중하게 서로 소통이 될 수 있도록 서로 왕래가 되었으면 이런 바람이고 앞으로 뭐 또 구미가 또 변해야지 또 제도에 가는 이런 계기 닦아나는 생각나 저는 마음이 이래 생각에 올립니다. 아무쪼록 막 우리 귀한 분들께서 정말 열정적으로 이번 사 일삼 총선에 대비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연관성 결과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저희들 시의원, 도의원, 우리 위원장 중심으로 해서 하여튼 구미를 잘 이끌어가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난 그 선거 기간 동안에 사실 저희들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저도 뭐 지역의 선거를 두 번 치러봤습니다. 시의원 선거도 해봤고 아마 시의원 선거라고 더 어렵게 시작해서 그 조직 가지고 큰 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정말 그 무에서 유를 뭐 창조한다는 그런 뜻으로 자원봉사해 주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정말 자기를 다 던지고 여기 와서 도와주신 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우리 그 당선자를 대, 대신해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우리가 예, 사람을 만들어 나왔습니다. 이 지역이 이만큼 어려울 때에 요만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건져서 우리 지역을 대표해서 아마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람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분이 정말 그 마음을 먹고 일할 수 있도록 우리 지역 중에서 끝까지 도와주셔야 됩니다. 선거를 마치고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 예, 장석춘 그 이제 의원님께서 의정활동을 사 년 잘 하셔가지고 재선 모르겠으면 삼선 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재선까지는 한다는 그런 욕심 가지고 열심으로 초심 잊지 말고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아무쪼록 그 같이 고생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끝까지 우리 사 년 후에 또 이런 기회가 또 오거든 또 힘을 모아서 한 번 더 힘을 모아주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고생하셨다는 말씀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수도 구미 부활, 오십만 글로벌 신구미 시대의 변화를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고 구미 시민들이 선택한 단 한 사람 장석춘 당선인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그, 솔직히 가슴 벅찹니다. 우리, 우리 저 언론인들, 우리 전문지, 우리 의원님들 오늘 아마 행사 때문에 못, 못 왔지만 우리 현직 시의원님들, 전국의 농민단체 우리 회장님들, 정말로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분들입니다. 앞에 계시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없었으면은 감히 제가 이런, 이런 자리는 없었겠죠. 체계적이지도 못하고 조직적이지도 못하고 제가 그거를 할 줄도 몰랐고 옆에서 아까 고집 말 안, 말씀 안 드린다 그러는데 할 줄도 몰랐고 저는 생각도 잘 못했습니다. 솔직히요. 뭐하고 하루하루 해나가기 바빴던 아마 그런 그 당시에 그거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구미 을 지역을 맡아가지고 이번에 당선되고 이제는 을을 떠나가지고 구미 전체를 이제는 우리 아베 우리 백성주 우리 당선자하고 저하고 어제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이틀 우리 한 번을 만나가 티타임을 해가지고 같이 공동으로 하자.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그 우리 앞에 계시는 우리 언론인들하고 그 타스크팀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상시적으로 운영해서 구미를 걱정하고 구미 중장기 계획을 물론 시청에 있지만 그거하고 또 다른 차원의 구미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각계각층의 목소리라든지 그런 부분을 꼭 할 겁니다. 하고 삼선 어떤 분은 뭐 재선 삼선 말씀하시는데 한 번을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제가 듣던 말씀은 이뤄놓고 가도록 할 겁니다. 저는 꼭 그래 할 겁니다. 의욕은 강한데 그러면 뒷받침이 되느냐? 저는 믿을 것 없습니다. 믿을 것 없고요. 그 선거하는 과정에서 이런저런 우리 상대 후보님하고 상당히 많고 저도 억울하다 할, 할 정도로 밤잠 설치하면서 아무리 선거라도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많이 했지만 끝났습니다. 끝나고 구미는 하나로 가야 됩니다. 하나로 가야 되고 어제 김태환 의원님하고 통화했습니다. 통화하고 하나하나씩 그 오해에 있던 부분이 서로가 또 포용하고 저는 그렇게 제가 필요한 문제 그래 할 겁니다. 그래 하고 구미가 소통부터 먼저 하고 통합되고 그러면 그 힘은 분명히 배가 될 거니까 제가 꼭 그렇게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고 좀 도와주십시오. 구미는 변화가 분명히 불가피합니다. 인적이든 모든 정주 여건이든 모든 환경적인 요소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내가 조금 어렵더라도 구미를 봤을 때는 제 희생이 필요하다 보면은 우리 같이 하자는 뜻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존 가지고 있던 그 고정관념을 조금만 바꿔도 구미는 변화가 분명히 시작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만침 두 배, 세 배로 하면은 세 배, 네 배, 다섯 배로 하면은 여기 계신 분 두 배씩만 해주시더요. 그 힘은 분명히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커지게 되어 있고 저는 제가 그 단수 추천 받아가지고 참 좋았던 순간이 이 순간이었고 끝까지 힘든 여정을 걸어왔지만 저한테는 끝나고 나서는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자산이 되었고 민심을 읽을 수 있었고요. 그 민심이 두려운 것도 알았고 또 민심이 뭘 요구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알았기 때문에 저는 최초 약속드린 그대로 때로는 세일즈, 세일즈라든지 구미지역 예산을 위해서는 내 몸을 던질 준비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저하고 그 저한테 하시라도요. 여기 계시는 분 하시라도 바른 말씀 하시면은 저는 그걸 받아들이겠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듣기 좋으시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그리고 저한테 조언도 많이 해주십시오. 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다 소화해낼지 모르지만 분명히 그렇게 노력한다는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고 정말로 이래 고맙습니다. 고맙고 드릴 말씀은 앞으로 제가 살아가면서 활동하면서 그렇게 꼭 일일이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도록 하고 그 앞에 여기 계시는 분들 그 뒤에 자리가 없어서 서 계시는데 여기 계신 분이 없었으면은 전 이 자리에 서지도 못했습니다. 서지도 못하고 예를 들어서 제가 선거에 패배했으면은 여러분들 생각 때문에 밤잠 많이 못 찼을 겁니다. 그러한 부분이 저한테는 상당히 지금 다행이고 제가 또 일을 할 수 있는 장이 열렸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감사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지역활동 늘리고 소통하고 소통하고 제가 큰 소리 푹 쳤던 거를 하기 위해서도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한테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저한테 좀 계속 연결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대 그 후보님 그 하고도 반반이 갈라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그 덕담 그리고 그분들 위로해 드리고요. 그분이 하루 빨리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드릴 말씀은 많지만 시간도 그렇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성계 목사님 오셨는데 고맙습니다. 앞으로 설교 잘 듣겠습니다. 그래서 저 꿈이 이제 오늘 해단식은 끝나지만 인연은 그대로 이어가기를 희망합니다. 꼭 희망하고요. 제가 그 혹시 못 가시면서 한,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저한테 전화가 없더라도 저한테 한번 주십시오. 전화 안 받으면 문자 주십시오. 그래서 씹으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이 되는 한 분명히 그렇게 회신을 하겠습니다. 회신을 할 테니까 그 여기 나중에 사무실이 인적이 구성되면은 글로 하셔도 되고요. 또 앞으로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상육 민원을 접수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도 고민해가지고 그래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입니다. 가슴에 담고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믿어주시고 가시고요. 앞으로 사무실이 그 지구당 사무실이 개설되면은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제가 없더라도 좋은 의견을 내놓고 가시고 그렇게 좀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우리 시민들 잘 모셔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미시을 선거대책위원회 해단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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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하나, 둘, 셋. 조금만 비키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요?
아, 대구에서.